우리 금요기도회 함께 볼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절부터 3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3장 1절부터 3절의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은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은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 금요기도에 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입니다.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셨죠. 이 요한 1서를 비롯한 요한 서신서는 이 사랑의 사도인 이 요한이 이제 노년의 마지막 사도로서의 사명을 다하는 그런 내용이 담긴 것이 바로 이 요한 서신입니다. 그 사명이 뭐였냐면요, 그때부터 이 영지주의라는 그 이단들이 교회를 틈탔거든요. 그래서 어지럽게 만들었어요. 이 영지주의자들은요, 이제 영은 굉장히 좋은 거고 영적인 것은, 쉽게 말하면 육신적인 것은 다 헛되다. 근데 우리가 헛되다고 말하는 것은 달리 헛되다 정도가 아니라 아주 악한 것이다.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육체로 짓는 죄는 구원과는 아무 상관없다. 이렇게 미혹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윤리적인 삶에는 도무지 관심이 없고 방종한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지주의자들과 그들에게 영향을 받은 자들의 모습들이죠. 그리고 그들의 또한 특징을 보면은 오늘 말씀 내용인데요. 그들에게 종말론적인 소망이 없었어요. 어떻게 믿었냐면 하나님을 만나는 자는 즉시 완전한 자로 변한다고 가르쳤어요. 사실 그것은 틀린 거죠. 왜냐면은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완전해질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 영화로운 몸을 입고 영원히 준비된 그 하나님 나라에서 그 나라의 일원으로 함께 그리스도들을 보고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셨을까요? 1절부터 3절이죠. 죄인된 우리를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되었어요. 그 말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없었다는 거죠. 죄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만이 우리에게 임한, 그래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했잖아요. 죄로 인해서. 그런데요, 이런 우리를 위해 창조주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신데요, 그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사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것이죠. 희생입니다. 희생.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대신 죽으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그리고 죽으신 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것이죠. 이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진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고 싶어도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인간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야죠. 성령께서 역사하셔야만 그 심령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바꾸셨을 때 우리가 복음을 듣고 우리에게 무엇이 된 거예요? 회개가 일어난 거죠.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요, 정말로 우리의 죄가 깨달아져요. 우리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죄를 깨달을 때요, 어떤 사람은 그러죠. 내가 이랬었는데 이 예수님의 복음을 들으니까 내가 너무 기쁨으로 예수님을 영접해서 하나님 자녀 됐다. 그럴 수도 있는데 보통은 이 회개하고 회심을 하고 하나님 자녀 되는 그 과정이요, 기분 좋게 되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고통 가운데, 아, 내가 이런 존재구나, 나의 비참함을 깨닫게 되어지고요. 그 가운데 정말로 그렇구나, 난 죄인이구나, 정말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죄인이구나, 그래서 오직 예수구나, 예수님만이 내 죄를 사해 주셨다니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그 구원의 그 십자가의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우리에게 너무나 다가와서 그 순간 뭐 하는 거예요? 마음을 돌이켜서, 회심이라고 하죠. 마음을 돌이켜서 오직 주님만을 따르는 그 은혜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회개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하는 것이지만 회심은 단 한 번이거든요. 그래서 완전 돌이켜서 이제는 주님을 믿고 의롭게 되어져서 이제는 매일의 삶 가운데 성화의 삶을 살게 되어지죠. 근데 성화는 어떻게 우리가 이루어지냐면요, 회개를 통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 성령이 내주하면은요, 우리의 모습이 결코 의롭지 않다는 것을 끊임없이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럼 끊임없이 그것을 회개하게 되죠. 돌이켜서 주님을 따르게 되죠. 그때마다 우리는 갈수록 성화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복음의 축복이라는 거죠. 구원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은혜 안에서 뭐예요? 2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자녀로, 사랑받는 주의 자녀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장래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렇죠? 우리가 영화라는 말을 들었지만은 우리의 몸이 어떻게 변화될지 우리는 몰라요. 그러나 그가 나타나시면, 예수님이 재림시 우리 성도님들은요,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은요, 완전히 영화로운 상태가 되어서요, 완성된 하나님 나라의 일원이 돼서요, 그리스도와 함께 거하며 그리스도를 온전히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영화의 축복이요, 성도의 구원의 완성인 줄 믿습니다. 이 소망을 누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3절에 보면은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현재와 비교할 수 없는 보다 나은 미래를 소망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요, 우리가 이 땅에서 번영이나 이 땅에서의 기복을 거기에 모든 가치를 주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삶 속에서요, 때로는 경험되어지는 고통, 어려움 속에서도요, 약속된 이 영광의 미래를 바라보며 기다리며 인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걸 기다리는 거예요. 이 참된 소망이 있는 자들은 이걸 기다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에 떠나 죄를 짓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번째로 보면은 이 죄에 관하여 4절부터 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을 보면 분명히 나오죠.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은 그가 우리의 죄를 없애려고 나타내신 것이죠. 나타나신 것이죠. 그는 죄가 없으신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6절에 보니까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다시는 범죄하지 않는다고 했죠. 범죄하는 것은요, 범죄한다는 것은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7절에 보면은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스스로 지키라는 거죠. 그러면서 8절에 보면은 죄를 짓는 자마다 뭐라고 했어요? 마귀에게 속하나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죄는 처음부터 마귀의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와 반대로 9절에 보면은 하나님께로 난 자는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분명히 나와 있죠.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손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니라. 정말 구원받은 백성은요, 죄를 지을 수 없다고 했어요. 죄를 못 지게 됐다고 했죠. 왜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씨는요, 무엇을 말하냐면 말씀과 성령을 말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기 때문에 죄를 이기고 승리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은요, 이 중생한 자 안에 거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성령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인도하시잖아요. 성령이 내주하시잖아요. 그래서 성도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 때문에 갈라디아서 5장 16절로 23절을 보면은 육체의 소욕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왜요? 우리 안에 말씀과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구원받은 주의 자녀의 축복된 삶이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은 이 축복의 기준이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10절로 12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에 대해서 분명하게 나와 있죠. 10절에 보면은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계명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 사랑은 제 눈에 안 나타나요. 증명해 보일 수가 없죠. 증명이 어렵죠. 그러나 형제에 대한 사랑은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형제를 사랑할 수밖에 없고요. 반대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형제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다른 말로 하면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가 되면은요, 이 한 지체임을 알게 되어지면요, 성도를 만나는 것이 즐겁습니다. 정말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한다면은. 그러면서 11절을 보면은 그렇기에 마땅히 하나님의 자녀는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입니다. 우리는 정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는 사람들이 있나요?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리고 때로는 이 사람이 정말로 구원받길 원하는데 안 돼요. 아무리 기도해도 안 변해요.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 두기를 싫어해요. 하나님과 원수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죄로 인해서 하나님 떠난 인간의 상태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기도해야겠죠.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복음을 들을 수 있는, 회개가 일어날 수 있는 그 중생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제가 이번 주 수요일 날 이렇게 헌신 예배 갔다 왔는데요. 그 교회에서도 증거했지만은 사람들이 다 지금 이 중생이 안 되면은요, 고무줄 신앙이라는 거예요. 누가 붙잡고 땡겨야지 따라와요. 그러다가 살짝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요. 원래 죄 가운데로 다시 거하게 됩니다. 너무나 쉽게 돌아가요. 그렇잖아요. 고무줄 땡기는 거는 이게 힘들지만은 놓으면 금방 가잖아요. 그렇죠? 고무줄 신앙이라는 거죠. 그러나 저 우리 자녀가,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이 역사하셔서 그 마음이, 심령이 완전히 변화되어져서 정말 회개가 일어나고 참된 회심이 일어났을 때는요, 스스로 그 은혜 안에서 그 안에 하나님의 씨가 들어갔기 때문에, 오늘 말씀과 같이 말씀과 성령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는 변화되어지면서 성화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정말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냥 누가 끄는 믿음이 아니라, 끄는 신앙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참된 신자로 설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이 은혜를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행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밤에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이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참된 믿음 가운데 들어가는 시간, 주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는 시간, 정말 연약한 자들을 위해 마음 놓고 기도하는 시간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